네, 안녕하세요. 네, 조선버스입니다. 자, 이제 지금 이제 계룡 톨게이트에서 막 지금 나왔습니다. 막 나왔고요. 오늘 또 이렇게 소개해 드릴 차량은 어린이 버스입니다. 어린이 미니버스인데요. 어, 유카운티 예, 삼십사 인승입니다. 삼십사 인승. 예, 저희가 요 지금 저희 사무실 여기 입구인데요. 어, 제가 한번 내려서 자세하게 또 이렇게 우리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가, 예, 저희 사무실입니다. 톨게이트 나와서 좌회전, 좌회전, 우회전 하면 저희 사무실입니다. 자, 예, 이제 저희 사무실 앞에서 또 자세하게 제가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요 차량은 지금 주행거리가 아, 지금 만 이천 탔네요. 만 이천팔십구 킬로미터 탔네요. 아주 주행거리도 짧고요. 자, 여기 내비게이션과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후방 카메라 이렇게 달려 있고요. 자, 아주 뭐 아래는 이 사용을 별로 안 해서 그런가 아주 깨끗하네요. 예, 너무나 깨끗합니다. 자, 한번 내려서 제가 아주 자세하게 여러분께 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지금 에어컨을 켜놨는데요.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은 프리타도 되고, 어, 다 작동이 다 잘, 잘 되는 겁니다. 내려서 자세하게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십칠 년 제작이 십칠 년이네요. 주행거리를 얼마 안 해서 그런가 몰라도 뭐 타이어는 거의 예, 새 겁니다. 아, 뭐 전체적으로 뭐 수리할 데는 없습니다. 아주 깨끗합니다. 제가 한번 하체도 한번 싹 보여드릴게요. 조수석 쪽이고요. 조수석 쪽에도 네, 타이어가 아주 좋습니다.
자, 이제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실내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여기서 문을 열어야 되겠죠? 시동을 끄면 또 뭐 이게 보호 차량 또 스위치를 눌러야 돼서 시동을 켜놓고 합니다. 자, 이제 운전석 조수석 문을 열었고요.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보호석이고요. 네, 아주 깨끗합니다. 어, 뭐 지금 신차 막 출고했듯이 <laughs> 아주 그 상태로 아주 깨끗합니다. 자, 엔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예, 엔진도, 엔진 소리도 아주 조용하고요. 깨끗합니다. 예.
이 차량은 뭐 어디 흠잡을 데가 없을 것 같아요. 자, 요 정도까지만 우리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아, 참고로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 만 이천팔십구 킬로미터 탔고요. 뭐 가격을 자꾸 안 올린다 그랬는데 가격은 저희가 오픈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. 나중에 전화 주시면은 제가 또 상세하게 더 알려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